그간 천안시는 코로나십구 확진자 발생 추이가 뜸해 다소간 진정 국면을 보였던 것이 사실입니다. 그러나 이십육 일 저녁 성남면의 한 자동차 부품 공장에서 근무하던 중국인 두 명이 유증상 상태에서 검사 후 확진되면서 같은 회사에서 근무하던 직원 스물일곱 명이 잇따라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아 방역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. 시는 확진자 발생과 함께 해당 기업체에 역학조사반을 급파해 전 직원 백십칠 명에 대한 전수검사를 실시했고 스물세 명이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여기에 이십칠 일 오전 두 명이 추가되면서 이십칠 일 오전 현재 스물일곱 명이 감염된 상태입니다. 시 당국은 보건소 역학조사원 서른 명을 긴급 투입해 모든 확진자에 대한 접촉자 및 동선 파악 등 필수적인 방역 조치를 신속하게 완료했습니다. 또 해당 기업이 위치한 오 산업단지 내에 이동 선별진료소를 설치해 공단 내 업체 직원들에 대한 코로나십구 전수검사에 돌입했습니다. 박상돈 시장은 지금의 위기 상황을 지혜롭게 극복할 수 있도록 그동안 견지해온 방역 대세를 한층 더 강화해 지역 확산 방지에 철저를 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천안티비 최영민입니다.